자, 이제 어, 텐트에서 이 트레일러에서 텐트까지 이렇게 다 정리가 끝나고 피칭 완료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활동하실 타프 스크린 공간에 에, 공간을 만드셔야 되겠죠. 자, 거기에서 첫 번째 타프와 스크린을 설치하는 방법은, 첫 번째 이게 보시면 이런 가방이 있을 겁니다. 그럼 거기에 첫 번째 가장 먼저 위로 올라갈 타프 한 장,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스크린 좌우측에 한 장, 그리고 이제 이 본체 쪽에 바람을 막아주는 백판이라고 하죠. 그것까지 해서 총 네 장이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어, 타프를 이렇게 치는데요. 자, 타프는 이렇게 펼쳤을 때 이렇게 펼쳐 볼게요. 이렇게 펼치셨을 때 이렇게 보시면 이제 타프는 자, 이렇게 보면 삼각형 모양이 나온 게 있죠. 자, 지퍼가 이렇게 먼저 노출돼서 보이는 쪽에 보시면 자, 여기서 시작합니다. 타프는 NX4, 아, 원폴딩의 타프 스크린 체결 방법은 가장 첫 스타트 여기죠. 이 중간 지퍼 보이시죠? 이 끝부분이 아닌 여기 중간에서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모양의 이 암컷 있는 이 지퍼 라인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체결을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지퍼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끝으로 쭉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릴 때는 혹시 이 부분이 어, 닿아서 이렇게 잘 펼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퍼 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한번 펴서 지퍼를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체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이 플라이는 옆에 있는 이 버클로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서 이제 이 부분을 지퍼를 이렇게 쭉 체결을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 자, 이 중앙 부분에 오셨을 때는 이 버클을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풀어서 제껴 놓으신 다음에 이 지퍼를 체결을 해서 반대편까지 내려주신 다음에 버클을 다시 치워주시면 이렇게 내려왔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중앙 플라이를 이 고정 타프에 있는 고정 버클과 함께 이렇게 묶어서, 자, 이 부분은 예, 타프와 플라이 부분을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고정을 해서 당겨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마지막에 이제 여기까지, 예, 이 부분은 끝이 돼요. 저기는 중간이었지만 여기는 이제 끝이 되죠. 이렇게 지퍼를 체결하신 다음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버클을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약간 느슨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제 이 타프를 폴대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이제 세우는 방법은 각자 캠퍼들의 여러 가지의 방법들이 있겠지만 제가 드리는 방법, 자, 첫 번째, 이 트레일러와 끝과 끝에 이 끝 부분에서 타프 부분이 앞으로 삼 점 오 미터까지 나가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삼 점 오 미터 부분에 폴대를 세우시려면 앞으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는 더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 부분에서 다섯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에서 peg을 하나, 그리고 반대편 이쪽에서도 무조건 오 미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이 라인의 직선 라인에서 peg을 하나, 이렇게 양쪽에 peg을 두 개를 다 박아주시면 이제 가운데 먼저 폴대를 세울 수 있는 peg을 먼저 박아 놓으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박혀있는 peg을 이 타프의 중간에 있는, 중앙에 있는 이 부분, 타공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이 중앙 메인 폴대를 세우시는 겁니다. 자, 그럼 폴대의 높이는 각자 이제 그 바닥 지형과 캠핑장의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이 높이의 폴대 높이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 높이로. 그래서 자, 이렇게 체결된 이 폴대를 자, 중앙을 이렇게 세우시면, 자, 어때요? 자, 섰습니다. 그럼 이 폴대를 혼자 서 있게 하려면 이제 peg 박아놓은 peg에다 스트링 끈을 걸어야 되겠죠? 자, 이제 이 중앙 폴대를 세우시는 방법은, 자, 박아놓은 peg의 스트링에 이 중앙 부분을 이쪽에 이렇게 걸어주시는 겁니다. 자, 걸어서 이렇게 세우신 다음에, 자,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먼저 박아놨던 peg의 위치에 끈을 박아서 이렇게 스트링 끈으로 조절을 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겨주시고 또 이쪽 반대편도 이렇게 당겨서 이제 중심을 잡고 이렇게 세워주시면, 자, 어때요? 이제 이렇게 혼자 서 있죠? 자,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이쪽 사이드 폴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똑같이 이 위치에 다 같은 삼 점 오 미터 기준했을 때 적은 폴대를 여기다 해주시면 돼요. 작은 폴대 높이 역시 가장 이상적인 높이는 이 높이와 이 높이를 맞춰주시는 겁니다. 자, 좀 높죠? 자, 이렇게 한 칸 정도 내리면 이 높이에 맞춰서 작은 폴대를 역시 여기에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자, 여기 역시도 마찬가지로 중앙 작은 폴대의 상단 부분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줄을 스트링을 당겨서 중심을 잡아 주시면 됩니다. 자, 우측 폴대도 또 이렇게 맞춰서 세우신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이 스트링 끈을 역시 중앙 폴대에 이렇게 꽂아서 역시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자, 이제 스크린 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타프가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으면 이제 스크린은 우측으로 한 장, 좌측으로 한 장, 이렇게 두 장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우측 스크린부터 제가 쳐볼게요. 자, 스크린의 좌우를 구분하고 상하를 구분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예, 메쉬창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트레일에서도 메쉬창이 바깥에 있듯이 타프에서도 스크린에서도 메쉬창이 바깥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높낮이를 보실 때는 이쪽 치맛단, 이렇게 곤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이 치맛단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 하시고, 이 윗부분이 베이지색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셨을 때 이제 자, 즉 지퍼를 여기에 보시면 자, 이렇게 지퍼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지퍼가 암컷이라고 표현합니다. 죄송합니다. 암컷이라고 표현하면 반대편에 암컷이 있고 이쪽에는 스크린에 암컷이 있죠. 자, 여기가 이제 의자가 없을 때는, 의자나 사다리가 없으면 높아서 이렇게 체결하기 힘드실 때는 하나의 팁이죠. 이 폴대를 잠깐 이렇게 낮추시는 거예요. 이 중앙 폴대를 이렇게 잠깐 낮추시고 손 닿을 정도로 이렇게 낮춰 놓으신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지퍼를 여기에서 먼저 이렇게 체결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체결을 해서 이거 보시면 지퍼 보이시죠? 자, 이 부분에 지퍼를 고리를 연결을 하셔서 끼워 주시고, 자, 이렇게 지퍼를 체결하신 다음에 쭉 세워서 이쪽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오고 또 반대편 좌측 스크린, 이게 이제 좌측입니다. 자, 지퍼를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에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지퍼를 자, 이렇게 체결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 이제 내려놨던 이 중앙 폴대를 다시 세우셔야 되겠죠. 그래야 힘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폴대를 열어주시고 다시 이 폴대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타프를, 스크린을 이 폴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한 바퀴를 뺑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지퍼를 끝까지 잘 세워주시고요. 세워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자, 이제 이 끝부분에 혹시 여기가 버클이 세게 꽉 끼어 있어서 밖에 버클이 세게 꼬여 있어서 여기 보시면, 자, 이 부분이 이렇게 당겨져 있으면 지퍼가 안 채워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먼저 한번 풀어서 제껴 놓으신 다음에 이쪽에 지퍼를 이렇게 체결을 하시고 이 스크린과 본체에 있는 이 지퍼 두 개를 연결하는 겁니다. 있죠? 그러면 이 지퍼와 이 지퍼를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앞쪽을 이렇게 바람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일 차 막아주시고, 그리고 나가셔서 밖에 풀었던 버클을 다시 세우고 들어와야 되겠죠. 자, 여기서 다시 이 버클을 이렇게 채워주시는 겁니다. 자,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까지 딱 이렇게 체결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본체와 여기 지퍼 라인 있죠? 옆 라인. 자, 이쪽에 있는 이 지퍼와 얘를 체결을 해서 이렇게 바람을 막아주는 거죠. 자, 여기에서 혹시 이쪽을 채우기가 힘드시면 이렇게 지퍼가 채우기 힘들면 저쪽에 있는 폴대를, 이 폴대에 있는 스트링 끈을 약간 느슨하게 이쪽으로 당겨질 수 있도록 느슨하게 늦춰준 다음에 지퍼를 체결하시고, 그리고 다시 이쪽에 스트링을 당겨서 각도를 이렇게 각을 세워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은 이게 타프와 스크린이 연결된 뒤에 이제 겨울에 이쪽 본체 쪽에 이제 바람막이 있죠. 백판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를 연결하는 방법은, 자, 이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적게 보면 여기 부분이 전부 이렇게 벨크로 찍찍이라고 하죠. 벨크로로 이렇게 지금 현재 라인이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 그대로, 자, 이게 보이시죠? 이 벨크로를 그대로 여기에다가 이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대로 쭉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이렇게 붙이고, 붙여주시고, 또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자, 보세요. 자, 나눠진 부분과 이쪽에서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 출입구 쪽에 고정을, 여기 찍찍이 부분을 이 날 사이에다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바람이 이제 들어오지 않도록 전부 다 막아주시는 거고, 자, 이 부분 역시도 이제 지퍼를 또 다시 체결을 하는 부분인데요. 자, 이 지퍼가 이제 스크린과 다시 백판 지퍼를 또 연결을 해서 이쪽도 바람을 완벽하게 막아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체결을 하신 다음에 쭉, 자, 끝까지 바람을 다 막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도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서 이제 지퍼가 끝났고요. 다시 백판과 즉 스크린 부분이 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셔야 됩니다. 자, 이 지퍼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자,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쭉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바람이 막아지는 거고요. 혹시 이 부분의 처진 부분 때문에 어, 각을 좋아하시는 분들, 각을 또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보시면 타공되어 있는 이곳에 폴대를 여기다 이렇게 세우셔서, 여기다 꽂고 세우셔서 여기를 지지대를 만들어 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서 있는 폴대를 여기 있는 이 끈으로 살짝 움직이지 않도록 이 끈으로 여기 폴대를 이렇게 묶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중앙 사이드, 사이드 폴대라고 하죠. 이 중앙 부분에 이 스크린의 처짐 방지를 저쪽에 스트링을 당겨도 어, 여기가 좀 처짐 현상이 있다 싶을 때는 여기에 있는 타공 구멍에다가 여기 중간 폴대를, 사이드 폴대를 하나 더 채워주시는 겁니다.